풍수지리는 고대 중국에서 시작된 과학적이고 철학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주변 환경의 배치와 조화를 통해 인간의 운명과 성공을 개선하려는 노력입니다. 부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풍수 원칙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구집이나 사무실 입구는 깨끗하고 잘 정돈되어 있어야 합니다. 엉망진창한 입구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자는 방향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일부 사람들에게 동쪽은 건강과 재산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집 내부의 배치, 집 안에 있는 가구와 장식품의 위치도 중요합니다. 특정 항목들, 예를 들어 식물, 그림 또는 대형 가구 등이 어디에 위치하는지에 따라 에너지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연 요소의 균형. 다섯 개의 원소금, 목, 물, 화, 토가 집안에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수면 공간 침실은 평온하고 조용해야 하며 혼란스럽거나 소란스러운 것으로부터 멀리 해야 합니다. 문과 창문 사이에는 좋은 시야가 열려 있어야 하며 에너지가 자유롭게 유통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물 원소는 풍수에서 물은 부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작은 분수나 연못 등을 사용하여 집안에서 물 원소를 포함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거울 사용은 음양 균형인 치의 순환을 도와줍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효과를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풍수지리는 개인적이고 영역에 따라 다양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로 합니다.